한국 예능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전유성. 그는 단순한 희극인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후배들을 이끌고 한국 코미디의 뿌리를 다져온 거목이었죠. 그러나 지난 구월 이십오일 밤, 전북대학교 병원 중환자실에서 그의 삶은 긴 투병 끝에 막을 내렸습니다. 폐 손상과 기흉 증상으로 이미 기계호흡에 의존하던 상태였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의식을 잃지 않았고 놀라울 만큼 또렷한 정신으로 남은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의사조차 감탄할 만큼 강인한 의지 속에서 그는 자신의 장래와 유산을 직접 지휘하려 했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흔적은 단순한 재산 목록이 아니라 예술과 철학이 담긴 유언장이었습니다. 장례식 이틀째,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일 호실에선 숨막히는 긴장과 슬픔이 교차했습니다. 수많은 후배와 동료들이 몰려든 자리에서 제자인 조세호가 마이크를 들고 무대에 섰습니다. 눈가가 벌겋게 달아오른 그의 모습은 감정의 무게를 짐작게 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떨리는 손으로 봉투 하나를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전유성이 직접 쓴 친필 유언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장례식장은 정적에 휩싸였고 카메라 플래시 소리마저 멈춘 듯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유언장의 첫 문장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이었습니다. 나의 모든 재산은 사랑하는 딸 전재비에게 물려준다. 단호하면서도 간결한 한 줄은 마치 돌처럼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그의 삶은 평생을 후배와 동료들에게 헌신해왔지만 마지막 선택은 한 명의 가족에게 모든 것을 맡긴 것이었습니다. 놀라움과 동시에 존경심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의 재산에는 서울 종로구의 오래된 펜트하우스, 강남의 상가 건물, 그리고 지리산 자락의 소박한 주택과 식당 부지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법조계 관계자들은 그 가치가 최소 팔십억 원을 웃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그 문장에 담긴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화려함을 거부하고 마지막까지 단순한 삶을 추구한 전유성. 그는 물질적 자산을 단순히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과 웃음의 결실을 하나의 상징으로 남겼습니다. 눈물에 잠긴 현장, 후배들은 고개를 숙였고 사람들은 그 단호한 한 줄 속에서 그의 평생 가치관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이 충격적인 시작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유언장의 두 번째 문장이 읽히는 순간 분위기는 다시 한번 뒤흔들리게 됩니다. 조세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유언장의 두 번째 단락은 단순한 재산 분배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재산이 단순한 돈과 건물이 아니라 나의 인생과 웃음의 결실임을 안다. 네가 원한다면 그 일부를 후배 개그맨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써다오. 이 문장이 낭독되는 순간 장례식장은 한순간의 울음과 탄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조세호는 더 이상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스승을 떠나보내는 슬픔이 아니라 한 시대를 열었던 거인의 마지막 메시지가 가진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 자리했던 김신영, 김학래, 이경실 등 수많은 후배 개그맨들도 고개를 떨군 채 눈물을 훔쳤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는 그 장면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고 언론은 곧 이 충격적인 유언장의 내용을 대서특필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언장이 낭독되는 동안 개그 콘서트 무대를 함께했던 후배들은 연신 한숨을 내쉬며 속삭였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생각하셨구나. 이 말은 전유성이 단순한 희극인이 아니라 진정한 스승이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만 웃음을 만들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후배들에게 희망과 길을 열어주는 인생의 멘토였던 것입니다. 유언장의 마지막 문장은 더욱 강렬했습니다. 내가 떠나더라도 웃음을 잃지 마라. 그것이 내 인생이자 내 꿈이었다. 이 말이 낭독되는 순간 장례식장은 통곡으로 뒤덮였습니다. 그의 유언은 단순한 당부가 아니라 평생을 웃음에 바쳐온 예술가의 철학적 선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울면서도 그 말 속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웃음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전유성이 마지막으로 남긴 가장 큰 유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언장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더 있었습니다. 봉투 안에 함께 들어있던 부동산 서류에는 예상치 못한 내역이 추가로 발견된 것입니다. 지리산 자락에 위치한 식당 부지가 단순한 영업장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전유성이 직접 설계하고 세운 작은 공연장이었고 후배들에게 언제든 무대를 열어줄 수 있는 비밀스러운 공간이었습니다. 지리산 자락의 작은 마을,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한 한 구석에 전유성의 비밀 무대가 존재했습니다. 겉으로는 낡은 창고처럼 보였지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완벽한 조명시설, 음향 장비, 그리고 단 칠십육 석의 관객석. 그 숫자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전유성의 나이와 일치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은 자리였던 것이죠. 무대 한가운데는 붉은 벨벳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고 그 뒤편에는 웃음은 삶의 마지막 선물이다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마치 그의 철학이 비문처럼 새겨진 듯한 장면이었습니다. 이 공연장은 단순한 개인의 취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전유성은 이곳에서 젊은 개그맨들을 불러 모아 직접 무대에 세웠다고 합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여기가 진짜 학교다. 무대에서 넘어져도 좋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대에서 실패를 경험하게 하며 그들을 성장시킨 것이었습니다. 당시 이곳에서 훈련을 받은 이들 중에는 지금 방송계를 주름잡는 중견 개그맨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결같이 이 경험을 세상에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교수님이 원치 않으셨습니다.
언젠가는 세상이 알게 되겠지만 그날은 내가 떠난 뒤일 것이다. 이 말이 바로 그의 유언 송무대의 진짜 의미였습니다. 조세호는 기자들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제가 힘들고 좌절했을 때 교수님은 항상 지리산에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냥 산속의 작은 집에서 식사나 하자는 의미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곳은 저를 위한 무대였던 겁니다. 그의 고백에 기자회견장은 잠시 정적에 잠겼고 곧이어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모두가 이 비밀을 세상에 알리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전유성이 남긴 재산은 단순한 부동산과 현금이 아니었습니다. 지리산의 작은 무대, 그곳에는 수십 년 동안 갈고 닦은 아이디어와 후배들에게 전해진 웃음의 씨앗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이었고 한국 코미디의 미래를 향한 보이지 않는 다리였습니다. 전유성이 남긴 유산은 점점 더 놀라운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금융계 자료에 따르면 그의 예금과 채권 규모는 약 사십팔억 원에 달했고 서울 종로구의 단독주택시가 약 십오억 원, 마포구의 소규모 상가 건물 약 이십삼억 원까지 합쳐 총자산은 약 구십억 원에 이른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은 거대한 자산보다도 지리산 공연장이 품고 있는 무형의 가치에 쏠렸습니다. 한 후배 개그맨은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교수님은 늘 우리에게 물으셨습니다. 내 웃음은 내 것이냐, 아니면 남의 것이냐. 처음엔 대답조차 못했습니다. 너무 무거운 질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흐른 지금은 알 것 같습니다. 웃음은 나눌 때 비로소 가치가 생긴다는 걸요. 그의 눈시울은 붉어졌고 그 고백은 곧 전유성이 남긴 웃음 철학의 핵심을 드러냈습니다. 공연장 내부에서는 오래된 공책 몇 권이 발견됐습니다. 그 안에는 전유성이 직접 남긴 메모가 가득했는데 다음 세대에게 줄 아이디어, 웃음의 원리, 슬픔을 유머로 바꾸는 법과 같은 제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페이지 곳곳에는 세밀한 설명과 그림, 심지어 수학 공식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단순히 코미디를 위한 기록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을 연구한 학문적 유산으로 평가될 만큼 치밀한 자료였습니다. 문화평론가들은 이 기록을 접한 뒤 이것은 단순한 개그 메모가 아니라 대중문화 연구에 있어 귀중한 자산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앞으로 한국 코미디의 역사와 발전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이 자료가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공책의 마지막 장은 더욱 가슴을 울렸습니다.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제 웃음을 이어갈 사람은 내 딸 전제비다. 단순하지만 무겁고 애틋한 문장이었습니다. 전제비는 단순히 아버지의 재산을 이어받은 상속인이 아니라 그가 평생 갈고 닦은 웃음 철학과 정신적 유산까지 물려받은 후계자임이 명확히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전재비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아버지의 뜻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께서 남기신 것은 돈이나 건물보다 훨씬 큰 사랑과 철학입니다. 저는 그 뜻을 이어받아 아버지의 무대를 지켜가겠습니다.
울먹이는 목소리 속에서 그녀의 다짐은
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상속인의 선언이 아니라 한 예술가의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문화계는 곧 새로운 논쟁에 휩싸였습니다. 지리산 공연장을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가 최대 쟁점이 된 것입니다. 일부는 그곳을 국립기념관으로 지정해 후세의 전유성의 철학을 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다른 일부는 그대로 남겨두고 후배 개그맨들이 실제로 무대를 연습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두 입장은 팽팽히 맞섰지만 어느 쪽이든 한 가지 사실만큼은 분명했습니다. 그 무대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한국 코미디사에 살아있는 증거라는 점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지리산 공연장 앞에는 수많은 꽃다발이 쌓였습니다. 어떤 이는 메모지에 선생님, 웃음을 잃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글을 남겼고 또 다른 이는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찾아와 무대 앞에서 묵념을 올렸습니다. 현장은 고요했지만 그 침묵 속에 담긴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뜨거웠습니다. 전유성은 떠났지만 그의 흔적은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는 재산을 통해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주었고 철학을 통해 웃음의 가치를 남겼습니다. 눈에 보이는 유산보다 더 크고 무거운 것은 바로 이 무형의 자산이었습니다. 그것은 후배 개그맨과 가족을 넘어 국민 모두에게 전해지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대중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위대한 예술가는 떠나도 그의 무대와 정신은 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전유성이 남긴 웃음의 철학은 지리산의 작은 공연장에서 그리고 후배와 가족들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전유성의 마지막 이야기는 단순한 유언의 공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대중문화와 예능의 역사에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우는 사건이었습니다. 한 예술가의 죽음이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고 후세에게 길을 제시하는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가 남긴 부동산, 재산, 예금 등 눈에 보이는 자산은 백억 원이 넘는 거대한 규모로 평가됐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보다 더 큰 유산을 보았습니다. 바로 지리산 공연장에 남겨진 작은 좌석들, 그곳에서 울고 웃었던 젊은 개그맨들의 추억, 그리고 공책에 빼곡히 적힌 철학과 아이디어였습니다. 그것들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이자 한국 코미디의 미래를 지탱할 씨앗이었습니다. 전재비는 아버지의 뜻을 이어 무대를 지켜내겠다고 다짐했지만 그녀 혼자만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후배 개그맨들과 문화계 전반, 그리고 국민들까지 그 무대의 가치를 인정하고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공연장을 보존하자고, 또 다른 이는 새로운 세대의 연습 무대로 활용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논쟁은 쉽게 끝나지 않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전유성이 남긴 힘이었습니다. 그는 떠난 뒤에도 여전히 사람들을 모으고 웃음과 철학을 중심으로 대화를 이어가게 만들었으니까요. 밤이 깊어갈수록 지리산 공연장 앞에는 더 많은 이들이 찾아왔습니다. 묵묵히 꽃을 내려놓는 이, 무대 앞에서 두 손을 모으는 이, 어린아이에게 이분이 웃음의 아버지였단다 라며 설명하는 부모의 모습. 그 장면은 한국 사회가 하나의 예술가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전유성은 이제 이 세상에 없지만 그의 무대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웃음을 잃지 마라는 마지막 당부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예술가의 삶 전체를 압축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지리산 자락의 작은 무대를 넘어 한국 예능 전체와 국민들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위대한 예술가는 무대에서 내려오더라도 그가 남긴 철학과 정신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전유성이 남긴 마지막 선물, 웃음의 철학은 이제 우리 모두의 것이 되었습니다.